하여튼 삼성차는 어려워. 삼성차는 어려워. 예. 에어컨 가스 문제로 들어왔는데 이게 점검하기가 어렵게 만들어 놨어. 점검하기가. 현대기아차는 그런 거 보면 참 정비성이 좋아요. 딱딱딱 단품도 점검하기 편하게 만들어 놨고. SM7 가스가 없어가지고 가스를 넣었는데 가스도 한 370g 밖에 없고, 네. 충전한 지 얼마 안 됐다거든요. 그래가지고 점검하고 있는데, 찾기 어렵네. 삼성차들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찾아가는 과정이 어렵습니다. 찾아가는 과정이. 찾으면 별거 아니죠. 찾으면 별거 아니라. 야는 위에 카바도 덮어 있고 밑에 카바도 덮어 있고 뭐 볼래도 볼 수가 없어. 그렇다 앞반반 다 탈거 다 하고 찾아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. 어렵습니다. 어려워 진짜. 왜 이렇게 만들어놓은 정비성을 만들어놨는지. 중간중간에 좀 이렇게 고장나더라도 탁탁 이렇게 그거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놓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. 어렵습니다. 게이지가 내려가는데 못 찾겠네. 어렵네. <laughs> 참. 잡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